자, 짜잔! 계란 좀 여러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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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룡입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요, 제가 코스트코를 다녀왔는데요. 짠짠! 이 제품은 은하수산에서 나오는 제품인데요. 이 바다장어와 간장새우장, 가성비 쪽으로도 좋고 워낙 맛있다고 소문이 자자해서 오늘 이 먹을거리를 사왔어요. 그래서 비룡이 또 오래간만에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총 세 분을 추첨해서 랜덤으로 제품을 보내드릴 건데요. 내가 받고 싶은 이유를 댓글에 적어주시고요. 여기 하단에 보이는 제 이메일로 주소, 성함, 연락처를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연락드릴게요. 당첨자 발표는 팔월 사일 날 고정 댓글과 커뮤니티에 적을 거니까요. 구독 상태여야 쉽게 확인하실 수 있겠죠? 그럼 한번 먹어봐야겠죠? 오백 그램, 오백 그램 두 팩에 이만 구천구백구십 원. 가성비 끝내주죠? 엄청 많죠. 국내산 새우예요. 보통 우리가 이런 새우장 사면은 새우만 쏙 먹고 간장 버리시는 분이 있는데, 이 간장 여러분 네 글자로 표현할게요. 만능 소스. 새우 드시고 이 간장으로 장조림, 타동, 오약고동, 간장 소스로 만들 수 있는 그런 음식들 만들면 정말 맛있습니다. 저는 오늘 날거에 약하신 분들, 그리고 새우 드시고 남은 간장으로 먹을 수 있는 음식, 바로 새우 조림을 해볼 거예요. 보러 가시죠. 자, 조림엔 역시 무죠. 집에 있는 뭐 채소들 아무거나 이용하셔도 돼요. 무, 뭐 감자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조림에 뭐 양파, 대파, 그리고 좀 약간 매콤한 간장 조림을 드시고 싶으시면 뭐 고춧가루나 청양고추 넣는 방법도 있고요. 양파는 많이 안 넣으셔도 돼요. 요거 한 반 개 정도만 슬라이스 썰어서 이렇게 준비해 주세요. 또 청양고추도 살짝 넣어주면 매콤한 게 또 맛있습니다. 특히나 요 간장새우장이랑 청양고추랑은 정말 잘 어울려요.
조림할 때 아시죠? 식용유 한 큰술 제가 꼭 넣으라고 말씀드렸죠? 자, 물은 무와 감자가 잠길 정도까지만 넣어주세요. 여기서 간장물이랑 새우 한 번에 다 넣으시면 안 돼요. 물하고 간장물하고 넣어서 먼저 무하고 감자를 살짝 익혀주세요. 이렇게요. 어우야, 무와 감자가 칠십 퍼센트 정도 익었으면 새우를 넣어주세요. 우와. 자, 지금부터는 수분을 날리지 않고 새우를 익혀줄 거예요. 뚜껑을 닫고요. 안에 뭔가 멋있다. 자, 더 맛있게 먹는 장어덮밥을 해볼 거예요. 자, 장어 한쪽으로 미루고 올리브유 두 큰술. 자, 기름을 충분히 달군 후에 양파랑 대파 잘게 다진 거를 넣어주세요. 아, 김이병, 양파 왜 이렇게 많이 남았어? 야, 살짝 빼. 너무 많잖아. 자, 조금만. 음. 자, 올리브유에 대파와 양파를 튀기듯이 볶아주세요. 약간 센 불에 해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물 이백 밀리리터를 넣어주세요. 자, 여기에 양조간장이나 진간장 숟가락 두 큰술 정도 양만 넣어주세요. 이대로 졸여주세요. 이렇게 불려나? 자, 여기에 참기름 반 큰술 넣으면 우리 돼지갈비 양념 좋아하시죠? 그 양념처럼 드실 수 있어요. 자, 여기에 계란 노른자까지 딱. 장어덮밥 완성!
자, 짜잔! 은하수산의 장어와 간장새우장으로 만든 조림까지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요. 아, 맛있겠다. 자, 장어덮밥 다 좋아하시죠? 혼자 먹어서 미안해요. 자, 요거는 살짝 해서, 와, 참기름 한 큰술이 사기니까 꼭 넣으셔야 돼요. 와, 음, 음, 너무 맛있어요. 여기에 더 대박인 건 새우 간장조림. 이 무에 우러나왔을 때 그 무안의 그 시원하고 무만이 가지고 있는 그 약간 달달함, 아, 국물에 쏙 배어버렸어요. 싹 해서, 음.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드셔보시고 맛 없으면 연락하세요. 모조리 환불이니까. 자, 이번엔 간장새우장으로 만든 새우조림을 먹어볼게요. 요 안에 내장도 엄청 신선하더라고요. 오야, 제가 또 일식집에서 태어난 아들이라 요거 새우 잘 깝니다.
뭐지?
끝내줘요. 자, 이번엔 날것을 좋아하시는 분들, 와, 요 내장 보세요, 내장. 와, 비리지도 않고 정말 싱싱합니다. 와, 이거 진짜 어떻게 하지? 오늘 내일 모레까지 먹게 생겼는데 어머니가 제주도에서 오시기 전에 얼른 다 먹어야 되겠어요. 자, 이 간장새우장은 흰밥 위에 올려서, 아시죠? Unbelievable. 미쳤어요. 음.
네, 이렇게 해서 저는 오늘 저녁을 또 행복한 맛있는 음식을 먹었습니다. 그리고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은하수산 바다장어나 간장새우장 보내드리는 거 이벤트 세 분에서 보내드릴 거니까 꼭꼭 고정 댓글 확인하셔서 여러분 많이 참여해주세요. 그럼 여러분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비룡.
난 요리가 좋아요. 너무 좋아서 요리왕이 될 거예요. 내 요리.